이번에 진님과 함께하는 이벤트가 시작됐습니다. 깜짝 이벤트로 인내의 숲을 오르면 진님이 극성비를 준다는 소식을 듣고 바로 인내의 숲을 try하러 왔습니다. 인내의 숲에 들어가려면 여기 보이는 헤르샤한테 퀘를 받고 밑에 셰인한테 말을 걸면 됩니다. 기존에 인내의 숲을 해본 적은 없어서 유튜브에서 영상 한번 슥 훑어보고 왔습니다. 그래도 옛날에 시드를 했어서 그렇게 어렵지는 않을 것 같네요. 바로 올라가 볼게요. 뭔가 이렇게 여러 명이서 점프 맵을 하고 있으니 어색하기도 하고 재밌기도 하네요. 이런 아이디어를 내주신 걸 보니 역시 매잘아리신 진님. 이때 아니면 언제 또 이런 광경을 볼 수 있을까요? 일 단계 맵은 점프 타이밍만 잘 잡으면 이렇게 쉽게 올라갈 수 있습니다. 멈추지 말고 흐름을 타는 게 중요한 것 같네요. 이 단계에 도착했습니다. 여기서부턴 장애물들이 있던데 쭉쭉 올라가 보겠습니다.
Nope. Nope.
사람들이 점프 뛰면서 사다리 타길래 따라 해봤는데 맞아도 안 떨어지네요.
Nope.
가시들은 급하지만 않으면 충분히 넘어가겠네요. 천천히 해줍시다. 해초 마을로 떨어졌네요. 한번 꽂히니 쭉 떨어지게 설계되어 있군요. 위로 올라갈수록 조심해야겠습니다. 이번에는 안 떨어지게 조심조심 갈게요. 이렇게 옆에서 찌르는 건 엎드리면 별로 안 밀려나서 한번 일부러 맞고 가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원매 뭐야, 뭐 맞았어. 자세히 보니 작은 가시가 있네요. 보지도 못하고 당황했네. 이거 맞아도 안 떨어지는 것 같으니 찔끔찔끔 앞으로 가겠습니다.
원숭이 구간이네요. 시드에서도 종종 보이는 친구들인데 이 정도는 껌이죠. 타이밍만 잘 맞춰서 지나가겠습니다. 어씨 안돼. 휴, 다행히 다음 줄로 넘어왔네요. 바나나 쳐다보고 있으니 뭔가 멍 때리게 되네요. 바나나의 잔상효과 때문에 그런가. 아무튼 마지막 줄 도착. 어어, 안돼 어. 휴. 드디어 도착했다. 그래도 처음 한 거 치고는 빠르게 올라왔네요. 오, 진짜로 진님이 있습니다. 빨리 가서 극성비 달라 해야지. 응. 아, 설마? 이벤트 안 받았었네요. 크크크크. 아니 인내의 숲 다 올라왔는데 이벤트 안 받았음. 크크크크크크. 개웃기네.
뭐 받아야 돼요?
이벤트. 다음 거 받아야 하는 것 같아요.
내가 없, 없어져 볼게. 하나, 둘, 셋, 얍!
시바, 뭐지? 저는 그냥 나가졌는데요? 진을 안 누르고 다른 걸 눌렀네? 크크크크 스스. 행복하다.
아무튼 퀘스트 다시 받고 빠르게 올라가겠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방해꾼이 있네요. 이 정도는 쉬우니 그냥 지나가게.
님, 같이 가요. 제발.
네.
같이 가줘요.
Go go.
도와주세요, 유유.
제발. 사랑해, 제발.
침착하게.
엄마, 제발. 진짜, 아빠. 오.
여기가 문제인데.
얘 뭐야.
빠르게 탁탁 가야 함.
기달 기달. 여기서 떨어지면 물로 가요.
바닥으로. 태초마을이죠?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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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근데 이게 쟤 때문에 안 보임. 미리 안녕. 오, 오, 제발 좀 앞으로 가서. 아니다, 대시 대시 해볼게요.
저 친구 여기까지 오래 걸렸죠? 저분은 패스해드릴게요.
A few moments later.
메카닉님, 저만 봐주세요.
가세요.
감사합니다, 유유. 감사합니다, 유유유.
결국 저분은 포기하시고 저는 갈 때는 가더라도 신고는 한번 해주고 갔습니다. 그렇게 다시 한번 정상에 도착해서 극성비 획득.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